연장 갔어? 연장 갔어?
어, 연장 갔어.
두 개 끝났어?
20,
너네 먼저 뛰어.
아니 하나가 우승해 이번에?
우승이야.
아, 아스날이 전혀 할 줄 알았더니 아니네.
재성이 키퍼?
우리 목표는 지더라도 아니요, 제가
물 여기 아니 아까 다 여기 있어. 야 동훈아.
야 나는 근데 뭐가 되냐? 나는 그냥 어떻게
용병은 수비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안 들어가잖아.
그냥 그래도 하는 거니까
네.
어.
형 그냥 걷다 놔요. 밖에서
아, 목말라서. 아 재성이 그걸 했어야 내가 알아서 할게.
밖에다 놔 그냥. 안에다 놓으면은
아 맞다 맞다. 아 밖에다 놓게.
이거 말 들어 주장이야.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오늘 뭐라 안 하기로 했어. 아 또.
우리 근데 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우리 거예요? 아, 뭐야 그래?
아 준현이 내가 개꼬셨어.
야, 나 쉰다고 몇 번 얘기했어. 근데 왜 왔어?
내가 개꼬셨어.
왜 왔어요?
내가 갠톡으로. 근데 너 그런 식으로 할 거면 나오지 마.
아 유튜브 라이브 켜줬지 형.
안 되겠다.
이럴 줄 알았으면 유튜브 라이브 켜줬죠.
야 우진아 먼저 뛰어. 나 지금 차에서 갈게. 아 나 진짜 심해. 야 화장실 갈 거야? 화장실 갈 거야? 아 밑에 층에 가야 돼. 진짜 안 돼. 이거 진짜. 혼자 다 적어 이거.
맞아.
오피스 데이가 그날만 있어. 우리가 3일 일하고 3일 쉬잖아. 근데 이제 주에 이제 3일만 일하면 예를 들어서 월화, 수목, 토, 일하고 토요일.
어?
전에 체크 좀.
다 어디 갔어?
다 뛰고 있어요. 아직 아무것도 안 됐어.
아니 왜 아무도 없어?
예.
선배 안녕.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와, 나이스.
와우 와우.
찬스 앞으로 가야지. 멋있어 멋있어.
단독골.
저 도움 체크해주나요?
진짜요?
어디 이름이에 따라 달라요.
뭐야, 어시 체크해?
체크. 왼쪽 빈다. 가운데 하나 내려줘야 돼. 하나 없어. 여기 하나 없어. 하나 내려줘야 돼.
아, 야, 이거 체크하는 거 엄청 힘들겠다. 어? 체크하는 거 엄청 힘들겠다. 너무 많아. 항목이 너무 많아.
사람 찾는 게 더 힘들어. 이름에서 사람 찾는 게 더 힘들어.
도움 이거 두 개만 하면 되는데 너무 많은 것 같아.
아예 사람 찾는 게 더 힘들어. 근데 왜 이렇게 안 온 거 같지?
딱 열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차는 사람 빼고 원래 좀 여유 있게 기다려야 되는데 없어. 오호.
어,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정말 너무 오랜만이다.
오.
매출 올려? 아니 매출 올릴 때마다
아이, 다 보고 있어요.
그랬다.
아, 이거 사람 찾는 게 더
샀는데 옮겼어. 나한테.
몇 대 몇이야?
3대?
어? 많이 넣네?
손으로만?
왜 아저씨 지쳤다.
너 이사했냐?
네.
어디로 갔어?
과천.
과천 어디?
성구야 내려서 해, 내려서 성구야.
아련동.
그게 다 비싸지 않냐?
아련동이랑 비싸죠.
내려서 해, 내려서. 어. 언제 갔다
샀어? 아니면?
에이, 그 살 돈 있으면 수원에서
야, 근데 전세도 엄청 비싸. 얼마냐 전세?
어때 아파트?
처음
저 아파트 한 거야?
태클을 잘 때려 요새.
빌라 월세.
어?
월세.
정확하게 보자.
빌라도 월세야? 얼마?
5천에 120.
아니, 나머지는 투자하려고?
아, 일단 저거 하려고. 1년 넘으면 거기 청약 나올 게 몇 개 있어요. 거기 딱 지역
아, 그 무주택이지, 맞다. 맞아, 과천은 그 인구가 작아갖고 그 고시원으로 등록해놓고 그 막 이장 전입한 사람도 많긴 하더라.
다 걸러는데.
아, 그래?
어떻게 걸르냐면 카드 상환 내역이랑 그런 거 있죠.
나야? 괜찮아, 괜찮아.
근데 그거는 7년 넘지 않았냐?
화이팅!
네?
7년.
넘었죠? 신혼주택 안 돼요?
뭐로 하려고 그거?
그냥 일반.
아,
누구? 골은요?
아, 존나
누구? 아, 영훈이 형 이름이 없는데?
오, 나이스! 와, 깜. 나이스! 뭐야, 아재 왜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냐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비싸네.
그
과천은 무조건 10억 넘을 거야. 아니야.
청약이 25평이 8억, 아니 8억 7천.
알았어?
근데 가구 좀 많은 데 들어가야 되는데.
우와!
1년 남았네.
와우!
결혼식.
너무 잘 때렸는데?
여자친구가 갑자기 이제 결혼이 하더라고.
원래 같았으면 날아가나 계속 날아가는데.
원래 결혼 휴가
원래 같았으면 저기 위로 갔어야 되는데.
내가 먼저 갔다 내가 이번에 수원에서 해야지.
어디
와, 가자. 근데 요번에 갑자기 여자친구가 하반기부터 결혼 준비하자 그래갖고 깜짝 놀랐지 나는. 그때 이제 커플링 맞추러 가고 있었거든.
와.
오. 이번에 이번 주 토요일 날, 아 일요일 날 결혼 박람회 가거든.
한
갤러리아 셋이서. 그래서 잘하고.
홀잔치네.
아, 골 넣은 거야?
어떻게 들어간 거야 그게?
야, 시현아, 너가 넣었어?
막았어? 분명히 막았는데?
넣었어? 시현아, 넣었어?
아.
여기
아, 오.
아.
역시 팀이 막강해.
이것도 이것도.
태양색.
오.
이렇게 지인들 데리고 오면 <laughs> 우리가 말하는 거 보면 좀 창피해.
괜찮아요, 저희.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가능한 거예요. 저희 첫 번째라서.
<laughs> 앉아버리기. 오!
오!
아, 까비.
오, 뭐야, 야, 방금 패스 뭐야?
어야, 시현이 뭔데 오늘? 야, 이게 애들이 지인을 데리고 오면 잘해.
오, 헤이. 시현이, 헤이.
<laughs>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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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hey! Hey, hey! 패스, 패스.
오호.
야, 골 엄청 많이 난다.
적극성 보소.
진짜 너무 많다.
맨유 토트넘 누가 누가 할 것 같나요?
야, 이거 진짜 하는 게 장난이 아닌데.
근데 진짜 똥과 설사 대결인데?
아니 진짜 태양색 대결.
<laughs> 똥과 설사 아니야?
아니 둘 다 이거 아니면 진짜 이번 시즌 개존망팀. 16, 17위가 결승전 올라가 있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아, 근데 뭔가 진짜 치고박는 그런 걸 나올 것 같아. 치고박는. 둘 다 수비가 너무 안 좋아.
오! 나이스!
와! 와! 뭐야! 뭐야!
몇 시야 근데?
대박. 와, 이거 대박 아니야?
나이스 해줘야지.
아니, 뭐야?
골 뭐야? 골 있잖아.
야, 끝이야. 야, 이거 나가면 끝.
오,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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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가면 끝. 나가면 44분.
Nice!
야, 우리 진짜 아저씨
아저씨잖아.
아저씨 맞잖아.
끝, 끝, 끝. 44분. 야, 끝인데 시간 안 봤어.
근데 진짜 많이
<laughs> 잠깐만.
그럼 됐네.
시간.
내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게 자꾸.
어, 44분.
귀가 안 좋아졌어.
아니야, 맞지 않아?
잘 안 들려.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보세요. 하나 챙겨.